우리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의 귀를 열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오늘 들어야 하는 거죠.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. 하나님의 그 나팔 소리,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다니엘은 들었어요. 그래서 다니엘은 세상적인 방법을 붙들지 않습니다. 충분히 누구보다도 세상적인 방법을 붙들려고 하면 붙들을 수 있었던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왕을 설득할 수도 있었겠죠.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주님의 때가 있다라는 것을 다니엘은 아는 거예요. 그리고 주님의 그 때가 이제 칠십 년의 때가 찼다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다니엘은 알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니엘은 기도의 자리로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. 우리가 이십일 일 동안 리빌더 구국 기도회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지금은 기도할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있습니다. 지금은 광장에 나갈 때도 아니고 정치적인 지도자를 다시 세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용기를 내서 이전보다 더 큰 용기를 내야 될 때도 아니라는 겁니다.